아, 저는 서울에 사는 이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사귄 지 일 년 된 여자친구가 있어요.
일 년 위험하지.
처음 만났을 때 여자친구는 편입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여자친구가 시험에 떨어지게 되면서 시작됐어요.
오빠, 우리 그만 헤어져야 할 것 같아.
뭐 시험 때문에 그래? 그건 내가 기다려줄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앞으로는 고향에 내려가서 인터넷 강의로 공부하기로 했어.
음.
부모님이 지원을 더 해줄 수가 없으시대.
그럼 내가 도와줄게. 내려가지 마.
뭐라고?
내가 내줄게. 오빠가 그 정도는 능력이 되지.
어.
아니야, 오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너 나 안 사랑해?
사랑하지.
그럼 내 말 들어. 저는 여친을 설득했고 여친은 몇 번의 거절 끝에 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은 더 견고해졌죠. 그런데 뜻밖의 변수가 생겼습니다.
음.
나 회사 그만둬야 될 것 같아.
뭐라고? 갑자기 왜?
아, 적성에도 너무 안 맞고 공무원 시험 보려고. 걱정 마. 너 도와주는 건 문제 없을 거야.
그 말 진짜지?
아, 그렇다니까. 너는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그런데 문제가 터졌죠. 두 달간의 유럽 배낭여행을 다녀온 것이 확인이 돼 어머니가 제 통장 관리를 하겠다고 나서신 겁니다.
음.
그간 여친에게 붙여준 돈까지 모두 들통이 났고 집안은 한바탕 난리가 났죠.
음.
더 충격적이었던 건 더 이상 생활비를 보내줄 수 없게 되었다고 털어놓았을 때 여친의 반응이었습니다.
어.
아, 봅시다.
아.
음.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나 집에 내려가서 공부해야 된다고.
미안.
음.
근데 오빠가 굳이 굳이 여기 남으라고 했잖아. 기억 안 나?
네가 이렇게 나오니까 진짜 허탈하네.
어.
음.
솔직히 나 할 만큼 하지 않았니? 내가 네 통장이니?
아, 더 있나요?
아.
예?
친구들이 모두 호구짓 한다고 할 때 내 여친은 그런 사람 아니라고 두둔했었는데 이번 일을 겪어보니 내가 말로만 듣던 호구였나 생각이 듭니다.
잠깐. 어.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이구야. 아이고야.
<laughs> 아, 여러 가지 문제가 들어가 있네요.
야, 그러네요. 이건 또 아, 예.
아, 이것도 다른 거다. 어.
아이고.
앞에 사연 이렇게 갈 때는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어, 예.
네.
어, 되게 좋다 했는데 뒷부분에 가니까 여자의 행동 문제 있고요.
음. 음.
어, 근데 저는 여자의 행동이 이상한 어떤 반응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는데요.
아니, 똑같은 말을 해도 저렇게 격하게 할 필요가 있나?
음. 없죠, 없죠.
지금 탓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왜냐면
그러니까 어.
어.
근데 저는 탓을 할 만하다 이거죠.
어.
어.
왜냐면 고향에
어.
음.
내려가서 집중을 해서 공부를 했으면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받으면서 서울에 있을 이유도 없고.
음.
아, 물론 스티브. 아, 미국 사람이네.
그럼.
예. 아니, 그러니까, 어,
<laughs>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무책임한 건 맞잖아요.
어, 어. 근데 아니, 물론 그렇게 됐지.
네.
근데 끝에 그래도 연인인데 남자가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말이라도 아, 나도 너무 곤란하다.
아. 음.
오빠 이럴 줄 알았으면 나 잡지 말걸.
음.
아, 하여튼 어떡하지?
어. 이제 앞으로의 어떻게 될까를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저렇게 얘기해서 도와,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는데 저렇게
그럼 내 인생 망친 거야. 나 길바닥에 나 앉으라는 거야. 뭐야.
어, 저렇게 막말을 할 필요가 있어?
뭐 이렇게까지 가면.
말 때문에 지금 관계나 여지껏 그런 좋았던 추억이 다 없어져 버린 거잖아.
이거에 대한 결론은 못 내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사연이 어떻게 보면 저랑 비슷해요.
어, 어디 가요?
저도 호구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아무리 백날 옆에서 헤어져라.
아, 남녀 바뀌어서? 응.
야, 너 은하야. 넌 남자친구 돈으로 사니? 너 왜 그러니?
음.
<laughs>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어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퍼주니?
음.
어.
나는 근데 저런 감정도 존중해.
예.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건 나중에 후회를 하든 정말 자다 벌떡벌떡 일어나서 그때 내가 너무 바보 같았다 해도 저렇게 몰입할 수 있고 아무것도 안 보일 수 있는 그런 자체가 인생에서는 되게 축복받은 시기일 수도 있어요.
예. 음. 그쵸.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이 사연자는 이미 많이 벗겨졌어. 여자의 그런 태도에. 그러니까
들린 거야.
그러니까 아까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끝이야. 그냥 헤어져야 돼.
아니, 쟤 무조건
헤어져야 돼.
네.
헤어지라고 하지 말고 내가 보니까 이 팀은 만날 거예요.
헤어져야 돼. 이건.
남자 것만 딱 봤을 때 마지막에 남자가 흔들리는 흔적이 보이는 게 내가 네 통장이냐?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치.
어.
이거는 진짜 최악의 표현을 그냥 쓴 거거든요.
그렇지. 어.
예, 저는 이 뒷부분에는 해피엔딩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정말요?
네.
야, 정말.
야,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시선이 있구나.
야, 그래. 뭐 멀리 신기루를 매직 아니냐 지금?
아니 아니야, 진짜.
뭐, 뭐, 뭘 봐.
나 나중에 확인 한번 해봐봐요.
음.
저는 내가 네 통장이냐?
지금은 만나고 있을 거예요.
이랬는데 오빠가 통장이 대준다며!
통장이지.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잖아! 라고 빡! 할 것 같은데. 그래서.